안녕하세요. 오늘은 얼렁뚱땅 베이킹입니다. 오늘은 빽다방의 큰 마들렌을 만들어 보았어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녹이를, 버터를 녹이세요. 버터가 식는 동안 틀에 꼼꼼히 버터를 바르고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그런 다음 다른 재료들을 계량하세요. 빽다방에는 바닐라, 쿠키, 오리지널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제가 원하는 재료를 넣고 만들 거예요. 한 가지 반죽으로 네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해 봅니다. 계란을 먼저 풀고 설탕을 넣으셔야 노른자가 설탕에 굳어 알갱이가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계란하고 설탕은 꼭 다 녹이거나 거품을 내실 필요는 없어요. 잘 섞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루들을 한 번에 넣고 채, 채를 쳐요. 채를 쳐서 알, 다른 큰 알갱이들이 없게 채 쳐서 넣고 잘 섞어주십니다. 완전히 계란과 가루들이 잘 섞이고 나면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 식은 버터를 넣고 다시 한번 잘 섞어주세요. 잘 섞였죠? 반들반들하고 윤기가 나기 시작해요. 거기에, 거기에 우유와 바닐라 에센스를 넣고 또 잘 한번 잘 섞어주세요. 이거는 네 가지 맛을 두 개씩 여덟 개를 만드는 레시피입니다. 이제 반죽을 네 등분으로 나눴어요. 저는, 오리, 저는 오늘 오리지널 우선 바닐라 마늘, 마들렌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퍼백에 넣고 두 번째로는 크랜베리 아몬드 마들렌을 만들 거예요. 크랜베리 삼십오랑 아몬드 이십오. 그러니까 들어가는 뭐 아무 재료나 상관 좋아하시는 재료가 생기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을 넘지 않게 넣어주세요. 만약에 뭐 꼭지가 난 상관이 없다 하시면 좀 더 넣어주셔도 돼요. 자, 크랜베리 아몬드도 봉투에 넣어주시고요. 다음에 유자를 했어요. 유자는 이십 그램 정도만 넣었어요. 유자는 유자청에서 과육만 골라내서 넣었어요. 그렇지 않고 유자청을 완전히 다 넣으면 너무 질척거려서 마들렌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과육만 사용하세요. 물에 헹궈가지고 과육만 사-, 사용하세요. 자, 유자. 네 번째로는 고르곤졸라, 블루치즈를 넣었어요. 아무 치즈나 상관없거든요. 그런데 제일 맛있는 건 고르곤졸라나 파마산 치즈가 제일 잘 어울려요. 근데 체다 치즈도 괜찮아요. 집에 있으신 치즈를 넣어서 만드시면 돼요. 이것도 육십 그램이에요. 봉투에 모두 넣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만 휴지를 냉장고에서 식혀주세요. 근데 그 이상이 넘으면 베이킹 파우더의 기능이 떨어져서 잘 부풀지 않으니까 더 오래는 하지 말아주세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휴지를 식히면 계란이랑 다른 여러 가지 넣은 재료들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는, 더욱 맛있는 맛이 돼요. 자, 정리를 해주시고 사용하기 편하게 한쪽 모서리에 다 모을 거예요. 다 모아놓고 냉장 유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해주세요. 냉장고 냄새가 들어가지 않게 지퍼백을 꼭 닫은 다음에 그 다음에 휴지를 식혀주세요. 자, 냉장고에서 꺼낸 마들렌 반죽을 붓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건 유자예요. 유자 반죽을 반반씩 나누어서 팔십 퍼센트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넘치거나 그러지 않고 이 반죽 양이 가장 예쁘게 나와요. 꼭지도 가장 예쁘게 나오고요. 자, 이거는 오리지널. 구멍을 너무 크게 짜가지고 양을 제대로 조절을 못했네요. 위를 조금 정리해서 넣어주세요. 다음에 고르곤졸라 아닌가, 크랜베리인가 보다. 크랜베리 아몬드예요. 죄송합니다. 자, 크랜베리 아몬드도 패닝을 해주시고요. 반죽량은 똑같기 때문에 뭐 다른 토핑이 들어갔다고 해서 반죽이 넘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 양이 딱 마들렌 큰 사이즈, 빅 사이즈 마들렌 양이에요. 딱 여덟 개 나오는 양입니다. 이거는 고르곤졸라. 자, 이걸 해 놓으시고 패닝을 하기, 하기 전 예, 예열해 놓으셔야 돼요. 백팔십 도, 제 오븐 기준으로 백팔십 도 정도에 구우시면 돼요. 자, 위를 조금 정리해 주시고 위가 너무 엉망진창으로 짜져서 자, 오븐에 넣었습니다. 오븐에 넣고 저는 보통 다른 작은 마들렌은 한 십오 분 정도 구우면 되는데 이건 커서 그런지 한 이십삼 분 정도 구웠어요. 꼭지도 잘 올라왔죠? 자, 만졌을 때 싹 이런 소리가 나지 않고 그냥 아무 느낌이 없을 만큼 넣 들어갔다 눌렀을 때 들어갔다 나오는 정도 구우시면 돼요. 그리고 빽다방 마들렌은 좀 아주 촉촉한 마들렌인데 마들렌은 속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게 마들렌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막 다 해주셨으면 거기에다가 시럽을 발라주셔도 돼요. 그러면 백종원 마들렌처럼